이분 같은 경우는 내 탓도 하지만 부모 탓까지 하더라 이거죠. 부모가 날 이렇게 나게 해줬으니 내가 이렇게 살아가는 거지. 태어나긴 했어도 살아가는 건 내가 이끌어가는 거잖아. 내 인생이니까. 어, 그러면 내가 노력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건 욕심인 거죠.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오늘 좀 질문 드리고 싶은 건 기구한 내 팔자 바꿀 수 있을까?
네. 음. 저는 바꿀 수 있기도 하고 없을 수도 있다.
이게 무슨 애매한 말씀이시죠?
<laughs> 봤을 때 어, 기구한 내 팔자, 내 팔자 탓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음, 남 탓하는 분들도 대부분이에요.
음, 음.
네, 그래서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바꿀 수가 없어요. 왜냐? 생각이 다르거든.
어떤 분이 바꿀 수 없는 거죠?
남 탓하는 사람들. 내 팔자는 내가 이렇게 이렇게 바꿔가면 돼. 아, 근데 쟤 때문에 내가 이렇게 망했어.
아,
어, 남 탓하기에 바쁜 사람들은 쉽게 바꿀 수 없다. 내 성향이거든요. 그래서 남 탓하기보다는 일단은 내가 조금 내 기운 자체를 조금 바꿀 수 있는 긍정적인 생각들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 할수록 음, 좋은 운이 작용한다고 해야 되나요?
음, 네네네.
음, 생각 차이일 수도 있지만 내가 스스로 뭔가 내 자신을 바꾸기 위해 노력이 필요한 거고요.
음,
음, 기구하다고 생각하면 기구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나중에 정말 십 년 있다가 그 십 년 전에는 이랬어요. 십 년 후에는 이래요. 어? 그때 힘든 걸 그때만 해도 힘들었던 게 지금 생각해보면 그땐 별거 아니었네. 이럴 수 있다라는 거죠. 내가 노력하면 내가 움직이는 만큼 내 운도 좋은 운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움직이지 않고 노력도 하지 않는다면 그건 아니라는 거죠.
음.
팔자 탓만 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면은 선생님이 보셨던 손님분들 중에 정말 이렇게 내가 봐도 진짜 기구했다 팔자가 이런 손님도 혹시 있나요?
아, 있었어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내 탓도 하지만 부모 탓까지 하더라 이거죠. 부모가 날 이렇게 나게 해줬으니 내가 이렇게 살아가는 거지. 태어나긴 했어도 살아가는 건 내가 이끌어가는 거잖아. 내 인생이니까. 어, 그러면 내가 노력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찔끔 정말 이만큼밖에 노력 안 해놓고 이만큼의 결과를 얻어요. 얻으려고 해. 그건 욕심인 거죠. 어, 성실하게 움직이는 만큼 내 사주팔자 완전 완벽하게 다 바꿀 수는 없겠죠. 당연히. 어, 내가 신이 아닌, 아닌 이상. 근데 노력도 안 했는데 바뀌기만을 기다리는 건 아니에요. 꾸준한 노력과 꾸준한 긍정적인 생각이 나를 변화시킬 수 있고, 음, 나에게 도움이 된다라는 거죠. 좋은 운으로.
그 생각을 바꾸는 것 말고 또 뭐 실천할 수 있는 다른 어떤 방법은 좀 없을까요, 그러면?
기도죠. 어, 충분히 자기 기도도 필요하다고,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어, 내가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준비 과정도 필요한데 준비 과정 없이 그냥 바로 결과만 기다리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준비 과정은 모든 사람들한테 다 해당하는 거거든요.
하다못해 어린 아이들부터 성인들까지, 나이 드신 노인들까지도. 근데 준비 과정이 없이 넘어간다는 거는 나는 다시 처음부터 원점으로 다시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하고 싶어요. 본인이 정말 원한다면 간절한 마음이 필요해요. 그래서 간절한 마음만이 본인을 음, 기구한 팔자가 아닌 좋은 팔자로 바꿀 수 있다는 거 알고 생활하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